만두를 다시 2분 될 때까지 철을 모아주고 하지만 풍월에게 길을 깔아주고 집을 지켜야 하는 1번.
티린.
철이 350개 정도 모이자 첫 번째 상점을 열어주는데요. 철 세트는 당연한 거고 블럭을 여유있게 내 코를 사주는 거야?
티린아, 티린. 티린, 슝.
그래.
슝.
창고는 딱이다, 야.
티린.
침대를 다 해놓고 다이아와 할 수 있는 길을 깔아줍니다.
티린. 으쌰.
이번 요리사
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
당근은
티린.
에메랄드 파밍 나간 이번 요리사 5탄의 시점으로
뿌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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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잉
늦었는지 에메랄드는 다 귀여운 척하지 마.
뿌잉 뿌잉. 엄마 사진 촬영 중이라 어쩔 수가 없어. 뿌잉 뿌잉 뿌잉.
그는 방어하다
으쌰. <laughs>
그리고
어구, 어구 맛있어. 어구 맛있어. 어구 맛있어. 어구 맛있. 아니 아니야 아니 티린 아니 아니.
무장을 2편까지 업그레이드하는데 철로 무장을
안돼 안돼. 티린 티린 그건 안 되는데.
발전을 위해서 이 한 놈 무서워.
그거 엄마 줘. 안 돼. 간식 줄 거야. 이건 안 되는데. 티린 이건 안 되는데. 엄마 간식 줄 건데. 그치?
첫 문장부터 힘들어 올라왔던 에메랄드 머리가 보이는데
그치? 이건 엄마가 이렇게 줄 거지?
튀기에
이거 그대로 둬. 안 돼, 안 돼. 먹으면 안 돼, 티린.
이네요. 현재 우리를 뺀 나머지 분은 모두 침대가 없기 때문에
아이고, 짜잔.
철을 이용해 저건 요리사 5탄?
짜잔.
쫓아오는 녀석의 덩치를 보니 어거지인 것 같습니다. 방어, 방어 준비! 발견! 그리고 다구리! 역시 다구리엔 다시 다이아 파밍하러 가볼까요?
티린.
저기 철갑바를 들은 노랭이 하나 보입니다. 다이아를 통제 중인 것 같습니다만 잃을 것이 없는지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. 이크!